안녕. 꼬모는 궁금해. 우와, 맛있는 딸기 케이크네. <laughs> 케이크를 감쪽같이 숨겨놨는걸? 먹을 때 나도 꼭 불러줘. 맛있는 케이크 먹을 시간! 어? 케이크가 없어졌어. 크레파스가 왜 냉장고에 있는 걸까? 어? 이건 또 웬 발자국이지? 케이크를 먹은 범인은 이 중에 있어. 범인은 언제나 증거를 남기는 법. 케이크를 먹은 범인은 바로 너야. 우유를 마셨을 뿐이라고? 그렇다면 케이크를 먹은 범인은 바로 우바 너야. 가에 묻은 빨간 자국. 그건 바로 케이크에 딸기를 먹은 흔적이지.
우바.
딸기가 아니라 피자에 토마토 소스가 묻은 거라고? 하, 우바도 아니라면 범인은 바로 너야. 또또. 증거는 바로 발에 묻어있는 케이크의 크림.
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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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바.
케이크에 크림이 아니라 우유였다고? 그렇다면 범인은 대체 누구지? 친구들은 케이크를 먹은 범인이 누군지 알겠어? 꼬미야, 범인이 누군지 알아냈니? 범인은 바로... 케이크를 먹은 범인을 찾기 위해 꼬미는 여러 가지 증거를 찾아냈어. 그렇다면 범인은 대체 누굴까? <laughs> 정답은 바로 범인은 없었다야. 처음에 우유병은 가득 차 있었어. 하지만 우바가 냉장고를 열었을 때에는 절반밖에 없었지. 그러니까 그 사이에 꼬모가 우유를 마셨다는 건 사실이야. 그리고 또또가 냉장고의 내용물을 작게 만들어준 덕분에 우바는 피자를 넣어놨다가 나중에 꺼내 먹을 수 있었어. 하지만 바로 이때 문제가 발생했어. 또또가 작게 만들었던 내용물들을 원래 크기로 되돌려 놓지 않았던 거야. 다시 말해 케이크는 작아진 채로 계속 냉장고에 있었다는 거지. <laughs> 어디 꼬미의 추리가 맞는지 확인해 볼까? 아하, 케이크 발견! 케이크를 찾아서 다행이야, 꼬미야. 그럼 다음 시간에도 궁금해, 궁금해. 얘들아, 안녕. 우리 같이 재밌는 게임을 해볼까? 크기가 커진 음식의 이름을 맞추는 게임이야. 손으로 만져봐도 되고 냄새를 맡거나 맛을 봐도 괜찮아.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 어때? 단단하지만 탄력이 있지? 냄새는 참 고소해. <laughs> 맛은 참 달콤하지? 어때? 어떤 음식인지 알겠어? 우리 친구들도 정답을 알아냈어? <laughs> 맞아, 이건 옥수수 알갱이야. 찌거나 구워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는 옥수수. 옥수수 알갱이의 표면은 매끄럽고 단단하지만 탄력이 있고 부드러워. 냄새는 고소하고 맛은 아주 달콤하지. 아주 잘 맞췄어. 그럼 다음 음식을 맞춰볼까?
네모난 형태의 색은 흰색이야. 아무런 냄새도 나지 않지? 그리고 표면은 많이 거친 편이야. 보기보다 단단하지 않고 쉽게 부서지기도 해. 그럼 맛은 어떨까?
옴, 냠냠냠, 옴, 냠냠냠냠.
<laughs> 맞아. 맛은 아주 짠 맛이야. 우리 친구들은 이게 뭔지 알겠어? 정답은 바로 소금이야. 너무너무 짠 소금. 소금은 흰색이야. 그리고 아무런 냄새도 나지 않아. 단단해 보이지만 아주 쉽게 부서지기도 하고 짠맛이 나. 그럼 마지막 음식을 맞춰볼까? 색은 아주 예쁜 빨간색. 어? 색이 변했네? 냄새는 아주 향기롭고, 어? 향기롭지 않다고? 어때? 말랑말랑하고 촉촉하지? 뭐? 질퍽거리고 축축하다고? 이상하네.
오, 에,
우바야, 잠깐!
어,
이상하네. 내가 준비한 음식은 산딸기였는데. 산딸기가 왜 이렇게 변한 거지?
오, 아, 옴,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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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어? 아, 우바야, 네가 산딸기를 먹어버렸구나. 그럼 이건 뭐지?
아, 아, 어, 우,
이건 우바의 코딱지였어.
아빠, 우,
우바야, 코딱지를 아무데나 버리거나 묻히면 안 돼.
우바.
옥수수와 소금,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음식들이야. 하지만 일부분만 봐서는 정체를 확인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자세히 관찰해야 해. 관찰하는 방법으로는 직접 보고, 만져보고, 냄새를 맡아보고, 맛을 보는 방법이 있어. 하지만 맛을 보는 건 조심해야 돼. 우바의 코딱지처럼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laughs> 그럼 다음 시간도 궁금해 궁금해.